저렇게 올라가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일단 롤플레이에 오시고 삼 번으로 오세요. 여기서 이거 P R P R O J E C T O R O R R O O M 이거 이거 심할 버튼 누르면 됩니다. 그 다음에 지지 여, 여기에 오신 뒤 그 다음에 지지로 이렇게 들어가요. 이렇게 이렇게 옆으로 지나듯이 하고 그 다음에 배시를 선택해요. 이러면 실패한 거고요. 다시 지지로 변신. 다시 이렇게 옆으로 가고 배시로 하면 이렇게 기울어집니다. 그리고 그 다음에 코니로 바꿔요. 코니로 바꾸면 대충 올라갈 수도 있는데, 오, 왜 내려가? 너는 왜 내려가? 어, 코니가 태무산인가? 다시 올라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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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올라가. <laughs> 안돼, 이거 버그났다! 스킬 바꿔! 다시 똑같은 작업을 다시 똑같은 작업을 해드립니다. 그 다음에 살짝 올라가셔야 되는데 올라가, 올라가는지 코니 바닥을 봐. 아, 이거 왜 안 돼? 대시면 저렇게 올라갈 수가 있어요. 이거 잘못된 거예요. 그냥 그냥 다시 다시 작업을 해볼게요. 뭐야? <laughs> 바뀌었어. 야, 바뀌었어. 야, 얘 바뀌었는데? 그냥 <laughs> 살려주세요. 지지를 뛰면서 해볼까? 안 됐고 한 두세 번 정도 하면 돼, 돼요. 어, 됐다.
이렇게 되고 살짝 오 됐다 됐다 됐다. 여기에서 이 상태로 쿠니로 바꿔주시고 그 다음 어, 쿠니로 하면 내려간다, 올라간다. 오, 됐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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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다. 이렇게 하시면 이렇게 올라갈 수 있습니다. 자, 이거 <laughs> 며칠 뒤에 사라질 수도 있으니 마음껏 쓰세요. 어, 재밌어 이거. 이렇게 하고 캡처 누르시고 그 다음에 <laughs> 아니 베니 <laughs> 야, 이거 못 참지. 베니 찍고요. 그 다음에 이건 친구들한테 보내시면 됩니다. 그러면 안녕. 구독 좋아요 안 누르면 이 베니가 먹으러 감. 수고.